출애굽기 삼십육 장. 그러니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여호와께서 기술과 능력을 주어 성소 짓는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재능 있는 모든 사람들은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그 일을 수행할 것이다. 그러고 나서 모세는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여호와께 지혜를 얻고 기꺼이 와서 그 일을 하려는 마음이 있는 사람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소 짓는 일을 위해 가져온 모든 예물들을 모세에게서 받았습니다. 그러고 나서도 백성들은 아침마다 끊임없이 기꺼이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그러자 성소 일을 맡아 하던 모든 기술자들은 일을 멈추고 와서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을 하는데 백성들이 필요 이상으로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러자 모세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 명령은 온 진영에 선포되었습니다. 남자나 여자나 성소를 위해 드리는 예물은 이제 그만 가져오도록 하라. 그러자 백성들은 더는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이미 있는 것만으로도 모든 일에 쓰고 남을만 했기 때문입니다. 일꾼들 가운데 뛰어난 기술자는 고운 베실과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로 휘장 열 폭의 성막을 만들고 또 그 위에 그룹을 수놓았습니다. 휘장은 각각 길이 이십팔 규빗, 폭 사 규빗으로 모두 같은 크기였습니다. 휘장은 다섯 폭을 이어 한 폭을 만들고 나머지 다섯 폭으로 한 폭을 만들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 한 폭의 한쪽 끝자락에 청색 고리를 만들고 또 다른 한 벌의 한쪽 끝자락에도 그렇게 했는데 한쪽 휘장에 고리 오십 개, 또 한쪽 휘장에도 고리 오십 개를 만들어 고리가 서로 마주보게 놓고는 휘장 한 끝에 금고리 오십 개를 만들어 그것으로 휘장 두 벌을 하나로 이었습니다. 그들은 성막 위를 덮을 것으로 염소털로 휘장 열한 폭을 만들었는데 휘장은 각각 길이 삼십 규빗, 폭 사 규빗으로 같은 크기였습니다. 그들은 휘장 다섯 폭을 한 폭으로 잇고 다른 여섯 폭을 또 한 폭으로 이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휘장 한 폭의 한쪽 끝고리에 고리 오십 개를 만들고 또 한쪽의 끝자락에도 고리 오십 개를 만들고 청동 갈고리 오십 개를 만들어 두 벌을 하나로 이었습니다. 그러고는 그 위에 덮개로 붉게 물들인 양가죽 덮개를 만들고 또 그 위에는 해달가죽 덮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싯딤나무로 널판을 만들어 성막의 벽을 세웠는데 각 판은 길이가 십 규빗, 너비가 일 점 오 규빗으로 두 돌기를 일정한 간격으로 만들어 두었습니다. 성막의 모든 널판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성막 남쪽에 세울 널판은 이십 개였는데 가운데 구멍을 낸 은받침대 사십 개를 만들어 각 널판에 받침대 두 개씩, 곧 각 돌기에 하나씩 끼우게 했습니다. 성막 다른 쪽, 곧 북쪽에 세울 널판은 이십 개였는데 은받침대를 각 널판에 두 개씩 모두 사십 개를 만들어 끼웠습니다. 성막 뒤쪽, 곧 서쪽에 세울 널판은 여섯 개였는데 성막 뒤쪽의 양쪽 모퉁이에는 널판을 두 개씩 만들어 댔습니다. 곧 이 두 모퉁이에는 널판을 이중으로 대고 고리 하나로 고정시켰습니다. 양쪽 모퉁이에 모두 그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해 널판 여덟 개와 각 널판에 은받침대 두 개씩 해서 모두 열여섯 개가 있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싯딤나무로 빗장을 만들었는데 성막 한쪽 벽에 다섯 개, 또 한쪽 벽에 다섯 개, 성막 다른 쪽, 곧 서쪽 벽에 다섯 개를 만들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는 중앙 빗장으로 널판 한 가운데를 꿰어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질러 고정시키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들은 널판들을 금으로 씌우고 거기에 금고리를 달아 다른 빗장을 끼우게 했습니다. 빗장도 금으로 씌웠습니다. 그들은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과 고운 베실로 휘장을 만들고 정교한 솜씨로 그 위에 그룹을 수놓았습니다. 그리고 싯딤나무로 기둥 네 개를 만들고 금으로 씌웠습니다. 그들은 거기에 금 갈고리를 만들어 달고 은을 부어 받침대 네 개를 만들었습니다. 성막문을 위해서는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과 고운 베실로 수놓은 휘장을 만들었으며 그 휘장을 걸 기둥 다섯 개를 만들고 그 위에 갈고리를 달았으며 기둥머리와 그 띠를 금으로 씌우고 받침대 다섯 개는 청동으로 만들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칠 장. 브살렐은 싯딤나무로 궤를 만들었습니다. 길이는 이 점 오 규빗, 넓이는 일 점 오 규빗, 높이는 일 점 오 규빗으로 해서 안팎을 다 순금으로 씌우고 가장자리에 금테를 둘렀습니다. 또 고리 네 개를 금을 부어 만들어 궤의 네 발 귀퉁이에 달았는데 둘은 이쪽에 둘은 저쪽에 달았습니다. 그러고는 싯딤 나무로 장대를 만들어 금으로 씌우고 궤 양쪽에 달린 고리에 장대를 끼워 궤를 운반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는 순금으로 길이 이 점 오 규빗, 너비 일 점 오 규빗이 되는 속죄 덮개를 만들었습니다. 덮개 양 끝에는 금을 망치로 두들겨 그룹 둘을 만들었습니다. 그것들은 한 그룹은 이쪽 끝에 또 한 그룹은 저쪽 끝에 있는 모양으로 덮개와 한 덩어리가 되도록 만든 것입니다. 그룹은 날개가 위로 펼쳐져 그 날개로 덮개를 덮은 모습으로 둘이 서로 마주하되 덮개를 바라보게 했습니다. 그들은 또 싯딤 나무로 상을 만들었는데 길이 이 규빗, 너비 일 규빗, 높이 일 점 오 규빗으로 해 순금으로 씌우고 가장자리에 금테를 둘렀습니다. 그 가장자리는 손바닥 길이 정도의 턱이 올라와 있었고 그 둘레가 관 모양으로 둘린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상에 달 고리 네 개를 금을 부어 만들고 상다리 네 개의 네 모퉁이에 달았습니다. 상틀 가장자리에 붙여 단 고리들은 상을 운반할 때 쓰는 장대를 끼우는 자리였습니다. 상을 운반할 때 쓰는 장대는 싯딤 나무로 만들어 금으로 씌웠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들은 상에 필요한 기구들, 곧 접시와 숟가락과 덮개와 붓는 대접을 순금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들었는데 금을 망치로 두들겨 그 밑받침과 줄기와 아몬드 꽃 모양과 꽃받침과 꽃부리를 모두 한 덩어리로 만들었습니다. 등잔대 양쪽 끝으로는 곁가지 여섯 개가 한쪽에서 세 개씩 뻗어나고 꽃받침과 꽃부리를 갖춘 아몬드 꽃 모양 세 개를 한쪽 가지에 이어 달고 다음 가지에도 세 개를 이어 달고 해서 등잔대에 붙어 있는 여섯 가지에 모두 그렇게 달았습니다.
등잔대 가운데 줄기에는 꽃받침과 꽃부리를 갖춘 아몬드 꽃 모양 네 개를 달았는데 그중 맨 밑에 꽃받침 하나에서 가지 두 개가 양쪽으로 뻗어나오고 바로 위 꽃받침에서 가지 두 개가 또 그 위 꽃에서 가지 두 개가 뻗어나와 여섯 가지 모두 그 가운데 줄기 꽃들에서 나오는 모양이 되게 했습니다. 이 꽃받침과 가지들은 다 한 덩어리로 순금을 망치로 두들겨 만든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등잔대의 등을 일곱 개 만들고 불 끄는 집게와 그 접시도 순금으로 만들었습니다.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들은 순금 일 달란트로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싯딤 나무로 분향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길이 일 규빗, 너비 일 규빗의 정사각형으로 높이는 이 규빗이었고 그 뿔들과 한 덩어리로 만들었습니다. 제단 윗면과 사방 옆면은 모두 순금으로 씌우고 주위에 금테를 둘렀습니다. 금테 아래쪽에 두 개의 금고리를 만들었는데 양옆 귀퉁이에 두 개를 만들어 장대를 끼워 제단을 운반할 수 있게 했습니다. 장대는 싯딤 나무로 만들어 금으로 씌웠습니다. 그들은 또한 기름 부을 때 쓰는 거룩한 기름과 순수한 향을 향 제조법에 따라 만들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팔 장. 그들은 싯딤 나무의 번제단을 만들었습니다. 그 길이가 오 규빗, 너비도 오 규빗이 되는 정사각형으로 높이는 삼 규빗이었습니다. 네 모서리에 각각 뿔을 만들어 뿔과 제단이 한 덩어리가 되게 하고 제단은 청동으로 씌웠습니다. 재 비우는 통, 부삽, 피 뿌리는 대접, 고기 포크와 불판 등 제단에 쓰이는 모든 기구들도 청동으로 만들었습니다. 또 제단을 위해 청동으로 된 그물판을 만들어 제단 높이의 이분의 일쯤 올라오도록 제단 밑에 달았습니다. 그리고 청동 그물판의 네 모퉁이에 장대를 끼울 청동 고리를 부어 만들고 싯딤 나무로 장대도 만들어 청동으로 씌웠습니다. 그들은 제단 양쪽에 장대를 고리 네 개에 끼워 운반할 수 있도록 했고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청동으로 대야와 그 받침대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회막문에 모인 여자들의 거울을 녹여 만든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그들은 뜰을 만들었습니다. 남쪽은 길이가 백 규빗으로 고운 베실로 만든 휘장을 드리웠습니다. 또 기둥이 이십 개, 청동 받침대가 이십 개 필요했고 기둥의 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만들었습니다. 북쪽도 역시 길이가 백 규빗으로 기둥이 이십 개, 청동 받침대가 이십 개 필요했고 기둥의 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만들었습니다. 서쪽은 폭이 오십 규빗으로 휘장이 걸쳤고 기둥이 열 개, 받침대가 열 개, 기둥의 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만들었습니다. 동쪽의 폭 역시 오십 규빗이었습니다. 뜰 오른쪽에는 길이 십오 규빗짜리 휘장이 걸렸고 기둥 세 개와 받침대 세 개가 세워졌습니다. 뜰 문 왼쪽에도 길이 십오 규빗짜리 휘장이 걸렸고 그와 함께 기둥 세 개와 받침대 세 개가 세워졌습니다. 뜰을 둘러싼 모든 휘장은 고운 베실로 만들었고 기둥 받침대는 청동으로 만들었으며 기둥의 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었고 기둥의 머리는 은을 씌운 것이었습니다. 뜰의 모든 기둥에는 은 가름대가 꽂혔습니다. 뜰 문이 되는 휘장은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과 고운 베실을 수놓아 짠 것으로 길이가 이십 규빗이고 높이는 뜰 주위에 둘러 걸린 휘장과 마찬가지로 오 규빗이었으며 거기에는 기둥 네 개와 청동 받침대 네 개가 세워졌습니다. 기둥의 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기둥머리는 은으로 씌운 것이었습니다. 성막과 주변 뜰의 말뚝은 모두 청동이었습니다. 다음은 성막, 곧 증거막에 사용한 재료들의 양입니다. 이것은 모세의 명령에 따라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지도하에 레위 사람들이 기록한 것입니다. 유다 지파인 훌의 손자이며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는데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브살렐과 함께 했습니다. 오홀리압은 조각도 하고 고안도 하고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과 고운 베실로 수도 놓는 사람이었습니다.
성소를 짓는데 요제로 드린 금은 성소 세겔로 해서 모두 합하면 이십구 달란트 칠백삼십 세겔이었습니다. 인구 조사에 등록된 사람들에게 받은 은은 성소 세겔로 해서 백 달란트 천칠백칠십오 세겔이었습니다. 한 사람당 일 베가씩 곧 성소 세겔로 해서 이분의 일 세겔씩 이십 세 이상으로 등록된 모든 사람 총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에게서 거둔 것이었습니다. 성소 받침대와 휘장 받침대를 부어 만드는 데는 은 백 달란트가 들었는데 백 달란트로 받침대 백 개를 만들었으니 받침대 하나당 일 달란트가 든 셈입니다. 기둥의 고리를 만들고 기둥머리를 도금하는 것과 그 가름대를 만드는데 천칠백칠십오 세겔이 들었습니다. 요제의 예물로 바쳐진 청동은 칠십 달란트 이천사백 세겔이었습니다. 이것을 사용해 회막 문 받침대, 청동 제단과 청동 그물판과 그 기구들과 뜰 기둥의 받침대, 뜰 문 기둥의 받침대, 성막 말뚝, 뜰 주변의 말뚝을 만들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구 장. 그들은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는 옷을 만들었습니다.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금실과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과 고운 베실로 에봇을 만들었습니다. 망치로 두들겨 얇은 금판을 만들고 그것을 오려 가는 실로 만들어서 정교하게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과 고운 베실과 합쳐 짰습니다. 에봇의 어깨에는 끈을 만들어 그 양 귀퉁이에 달아 묶을 수 있게 했고 정교하게 짠 허리띠도 그와 같이 금실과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과 고운 베실로 섞어 에봇과 하나로 이어 짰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습니다. 그들은 금판에 호마노를 박고 그 위에 이스라엘 사람 아들들의 이름을 인장처럼 새겨놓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것들을 에봇의 어깨끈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을 기억나게 하는 보석이 되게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습니다.
또 그들은 가슴패를 정교하게 만들었는데 에봇과 마찬가지로 금실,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과 고운 베실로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길이와 너비가 다 한 뼘씩인 정사각형으로 두 겹이었습니다. 그러고는 그 위에 보석을 네 줄로 박았습니다. 첫째 줄에는 루비, 토파즈, 녹주석, 둘째 줄에는 터키옥, 사파이어, 에메랄드, 셋째 줄에는 호박, 백마노, 자수정, 넷째 줄에는 녹보석, 호마노, 벽옥을 각각 금판에 박은 것입니다. 이 열두 보석에는 각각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이 열두 지파에 따라 인장을 새기는 것처럼 보석 하나하나에 새겨졌습니다. 그들은 가슴패에 달 순금 노끈 모양을 만들고 금판 두 개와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 그 고리를 가슴패 양 귀퉁이에 달았습니다. 그러고는 노끈 모양 둘을 가슴패 양 귀퉁이에 달린 고리에 붙이고 노끈 모양의 다른 쪽 끝은 두 금판에 고정시킨 뒤 안에 입는 에봇의 어깨끈에 그것들을 달았습니다. 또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 가슴패의 양 끝, 곧 안쪽으로 에봇을 향한 한쪽의 끝에 달았습니다. 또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 에봇의 두 어깨끈의 아랫부분의 앞쪽을 향해 달았는데 그 자리는 정교하게 짠 에봇의 띠를 매는 곳 옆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슴패의 고리들을 파란색 실로 에봇의 고리들과 함께 묶어서 그것이 정교하게 짠 에봇의 띠에 고정됨으로써 그것으로부터 떨어져 나가지 않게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였습니다. 그들은 에봇 안에 받쳐 입는 겉옷을 모두 청색으로 짜서 만들었습니다. 그 옷의 중앙에는 머리 들어갈 구멍을 냈고 구멍 둘레에는 깃 같은 것을 대 찢어지지 않게 했습니다. 또 옷의 밑단에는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과 고운 베실로 석류를 둘러 달고 또 순금으로 된 종을 만들어 밑단의 석류 사이사이에 달았습니다. 곧 겉옷 밑단을 빙 돌아가며 금방울 하나, 석류 하나, 금방울 하나, 석류 하나를 교대로 달아 제사장 일을 할 때 입게 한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였습니다.
그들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입을 고운 베실로 속옷을 짜서 만들었고 고운 베실과 관과 두건과 속바지도 짜서 만들었습니다. 또 고운 베실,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로 수를 놓아 띠를 만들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그대로였습니다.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그 위에 인장을 새기듯 여호와께 거룩이라고 새겼습니다. 그리고 패에 청색끈을 달아 관에 고정시켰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성막, 곧 회막 짓는 모든 일을 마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대로 한 것입니다. 그들은 모세에게 장, 성막을 가져왔습니다. 곧 성막과 그 모든 기구들과 그 갈고리들, 널판, 빗장, 기둥과 받침대, 붉게 물들인 숫양 가죽으로 만든 덮개, 해달 가죽 덮개, 가리개, 증거궤와 그 장대, 속죄 덮개, 상과 그 모든 기구들과 진설병, 순금 등잔대와 거기에 얹어놓은 등잔들과 그 모든 기구들과 등잔유, 금제단, 기름 부음용 기름, 향, 성막문 휘장, 청동제단과 청동 그물판, 그 장대와 그 모든 기구들, 대야와 그 받침대, 뜰의 휘장과 그 기둥과 받침대, 뜰문의 휘장, 뜰의 노끈과 말뚝, 성막, 곧 회막의 모든 기구들, 성소에서 일할 때 입도록 짠 옷들, 곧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 아들들이 제사장으로 섬길 때 입는 옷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대로 모두 행했습니다. 모세는 그 일을 점검하고 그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했음을 보았습니다. 모세는 그들을 축복했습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첫째 달 일 일에 성막 곧 회막을 세워라. 그 안에 증거궤를 놓고 가리개로 궤를 가려라. 상을 가져와 상 위에 놓아야 할 것들을 차려놓고 등잔대를 가져와 등불을 켜라.
금 분향 제단은 증거궤 앞에 놓고 성막문에 휘장을 드리워라. 성막 곧 회막문 앞에 번제단을 놓고 회막과 제단 사이에는 대야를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아 놓아라. 주위에 뜰을 세우고 뜰 문에 휘장을 드리워라. 기름 부음용 기름을 가져다가 성막에 바르고 그 안에 있는 것들에도 다 발라 성막과 그 안에 있는 기구들을 다 거룩하게 하여라. 그러면 성막이 거룩할 것이다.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들에 발라 제단을 거룩하게 하여라. 그러면 그 단이 지극히 거룩해질 것이다. 대야와 그 받침대에도 발라 거룩하게 하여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와서 물로 씻겨라. 그러고 나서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해 제사장으로 나를 섬기게 하여라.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와 그들에게 겉옷을 입혀라. 그 아버지에게 기름 부었듯이 그들에게도 기름을 부어 그들도 제사장으로 나를 섬기게 하여라. 그들에게 기름 부음으로써 제사장직이 대대로 그들에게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대로 했습니다. 그리하여 이 년 첫째 달 일 일에 성막이 세워졌습니다. 성막은 모세가 세웠는데 그 받침대의 자리를 잡고 널판을 세워 빗장을 끼우고 기둥을 세웠습니다. 그러고는 성막 위에 휘장을 펼쳐 성막 위에 덮개를 씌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였습니다. 그는 증거판을 가져다가 궤 안에 넣고는 궤의 장대를 끼우고 속죄 덮개로 덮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궤를 성막 안으로 갖다 놓고 가리개로 덮어 증거궤를 가렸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였습니다. 모세는 회막 안 성막 북쪽 휘장 밖에 상을 놓고 여호와 앞에 진설병을 차려 놓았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였습니다. 그는 또 회막 안 성막 남쪽에 있는 상 맞은편에 등잔대를 두고 여호와 앞에 등불을 켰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였습니다.
모세는 회막 안 휘장 앞에 금 제단을 놓고 그 위에 향을 태웠습니다. 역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대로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는 성막문에 휘장을 드리웠습니다. 그는 성막 곧 회막문 가까이 번제단을 차리고 그 단 위에서 번제와 곡식제를 드렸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였습니다. 그는 회막과 제단 사이에 대야를 놓고 그 속에 씻는 물을 담아 모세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것으로 그 손과 발을 씻게 했습니다. 그들은 회막에 들어갈 때마다 제단에 가까이 갈 때마다 씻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모세는 성막과 제단 주위에 뜰을 세우고 뜰 문에 휘장을 드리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세는 일을 마쳤습니다. 그때 구름이 회막을 덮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가득했습니다. 구름이 회막 위에 머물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가득했기 때문에 모세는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여정 동안에 구름이 성막 위로 뜨면 떠나고 구름이 뜨지 않으면 뜨는 날까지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은 그 여정 동안 여호와의 구름이 낮에는 성막을 덮고 밤에는 불이 구름 속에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